반갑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수부동산입니다. 오늘은 강원도 횡성군 둔내면에 위치한 청정고원 해발 약 육백 미터의 탁 트인 산능성 조망이 아주 인상적인 전원주택지 토지 매물을 현장에서 직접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 서보시면 느껴지시겠지만 공기부터 다릅니다. 해발 육백 고지 청정지역답게 공기가 맑고 사방으로 시야가 열려 있어서 답답함이 전혀 없는 입지입니다. 먼저 매물 기본 정보부터 간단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지목은 전이며 전체 면적은 천구백팔십사 제곱미터, 평수로는 약 육백 평 규모이며 총 세 필지로 분할되어 있는 토지입니다. 전원주택을 한 동으로 넉넉하게 사용하셔도 좋고 가족 단위로 나누어 활용하거나 향후 분할 활용도 가능한 구조라 활용성도 좋습니다. 이 토지의 가장 큰 장점은 단연 조망과 방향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산 능선을 따라 시야가 시원하게 열려있고 조망이 잘 나오는 방향은 동향과 남향입니다. 아침 햇살부터 오후 햇살까지 하루 종일 빛이 잘 들어오는 자리라 주택을 지었을 때 실내가 밝고 따뜻한 전원주택을 기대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거실이나 테라스에서 바라보는 산능선 조망은 사진보다 직접 보셨을 때 훨씬 만족도가 높을 위치입니다. 토지 상태도 상당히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미 일부 토목이 완료된 상태라 추가 비용 부담이 크지 않은 점도 장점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평탄지로 깔끔하게 조성되어 있어서 건축 배치도 수월합니다. 뒤쪽으로는 석축 시공이 이미 완료되어 있어 안정감도 확보되어 있습니다. 진입도로 역시 포장 완료 상태라 불편함이 거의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기반시설 부분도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상수도 인입 가능, 전기 인입 가능, 그리고 건축을 하시게 되면 정화조, 배수관로, 전기 인터넷까지 부대시설 설치 모두 가능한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즉, 토지 상태만 보더라도 집 짓기 좋은 전원주택지라는 말이 딱 어울리는 매물입니다. 접근성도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둔내역과 둔내아이씨에서 차량으로 약 칠, 팔 분대 거리로서 고속도로 접근성이 좋아서 수도권에서 이동하시기에도 부담이 크지 않습니다. 주말용 세컨하우스 혹은 상시 거주용 전원주택 모두에 적합한 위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토지는 독립적인 전원생활을 원하시는 분들께 특히 잘 맞습니다. 너무 외지지도 않고 그렇다고 주택들이 빽빽하게 들어선 곳도 아니기 때문에 조용하고 여유 있는 전원 분위기를 그대로 누리실 수 있는 자리입니다. 주변에 협오시설도 없고 생활소음 걱정 없이 자연과 함께 생활하시기에 아주 좋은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